경미한 보험사고 처리 이력이 있는 차량입니다. 신차 보증기간이 많이 남아있어 안심하셔도 됩니다. 타이어 상태가 양호하지만 휠은 점검이 필요합니다. KB 차차차 진단중고차는 내외관 상품화가 완료되어 신차처럼 깨끗합니다. 다음은 차량의 후면과 트렁크 내부를 살펴볼까요? 트렁크 수납 공간이 충분합니다. 지금 영상에서처럼 차량 외관 전체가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성능 점검 결과 경미한 단순 수리 이력이 있는 차량입니다. 앞좌석과 옵션들을 보여드릴게요. 주행거리는 연평균 주행거리에 비해 매우 짧은 편입니다. 화면처럼 다양한 안전편의 옵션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차체 자세 제어 장치가 있네요. 스티어링 휠에서 열선 핸들 조작이 가능하네요. 열선 핸들이 있네요. 뒷좌석과 옵션들을 보여드릴게요. 뒷좌석에 열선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